아왜 가현이는 여러분들 오늘 그 점핑크 갔다가 무슨 뭐 언수 재수랑 맥주 물어 간다 하던데, 야 그럴 거면 이제 운동 안 하는 게 낫지 않나? 오늘 먹방은 뭐냐라고 하면 오늘 좀 혼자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레전드 맛있는 거 없나? 어. 음... 뭐 양념오뎅 먹까? 매운 양념오뎅 플러스 왕만두 튀김에다가 매, 매운맛 몇 단계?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. 이 단계? 아니야, 삼 단계로 가. 난 개식하니까. 아 이것도 지금 가오 때문에 그냥 가오 안 잡고 그냥 이 단계 시키기도 되는데. 아씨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디제이 김기훈. 오늘의 먹방은 여러분들 양념오뎅이라고, 대구에는 이렇게 콩나물이랑 어묵이랑 사장님한테 전화하니까 삼 단계도 맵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제가 최고로, 저는 또 이 뜨거운 남자이기 때문에 옷도 오늘 빨간, 빨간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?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세트 말인 이제 군만두. 야 이거 좀 군만두 잘 튀겼네. 이 집 잘하네. 가고 오랜만에 소떡 소떡 같이 먹을게요 여러분들.
천사백십오 개.
아유, 오늘 뭐 추석이가 제사 지내야 되나 이거 밥 놔놓고.
화내지 마십시오 형님.
화는 안 낸다 재민아. 네가 쏘는데 내가 어떻게 화를 내겠냐. <laughs> 재민아 이거 보이나? 만두 이거 보이나? 이거를 네가 지금 못 먹게 한다고? 이거는 불법인데 거의. 재민아 이거 보이나? 양념오뎅 어? 콩나물 싹 싸가지고 뜨끈뜨끈할 때 콩나물 싹 싸가지고 이거 알지 보이나? 어묵에 딱 싸가지고 만두랑 같이 싸먹으면 개씀라야로 인데 식사기 한 톨이라고요? 야 재민아 니 잡으러 왔다 임마. 됐습니다. 제 동생입니다. 제가 알아할게. 경찰차는 구급차다 기훈아. 죄송합니다. 식사 식사기들이 뭐 보여주십니까 형님이라고 하는데 말만 해라 다 보여줄게.
Can we go smoke a cigarette? I really need one. But first, let me take a selfie.
아손 미끄러짐 시옷 비읍.
오늘 첫 끼입니다.
터키 거짓말.
첫 끼는 솔직히 뻥입니다. 두 끼째. 재수 없어 진짜. 좋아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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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 형님. 아 제일 매운맛 시켜가지고.
천사백십사 개.
아이고 송장 송가님이 식사 식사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와, 진짜 죽이는데? 와, 맵다. 맛있게 매운데요, 여러분들?
천사백십오 개.
아, 저 새끼 누군데?
천사백십오 개. 는 먹지 마.
아, 만두 먹어야 되는데, 방금!
천사백십오 개.
아, 만두 먹을 차례였는데.
백사십일 개.
아이고, 우리 현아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자, 이렇게 쫙 싸가지고 콩나물이랑 오뎅, 그 어묵이랑 만두의 콜라보레이션. 와, 만두 개바삭바삭하다. 바삭바삭 아삭아삭 어묵어묵의 콜라보레이션.
백사십일 개.
아이고, 현아님도 백사십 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이고, 당면이 와리뿌 사진어. 일로와, 일로와. 아이, 당면이 와 이카노 이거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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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백사십일 개. 백사십일 개.
아, 입 작아가지고 짜증난다.
백사십오 개.
한 개 남았죠?
백사십오 개. 백사십일 개.
야, 지금 먹으면 되냐?
하이.
몇 개 남았는데 지금.
백사십오 개.
아씨, 나 불안해가지고.
백사십일 개. 백사십오 개. 백사십오 개. 백사십오 개. 백사십오 개. 백사십오 개. 백사십오 개.
제발 그만해.
백사십오 개.
아, 콩나물이 이렇게 지기네 진짜. 만두가 만두가.
열 개. 젓가락 내려놔.
짜잔. 엄마가 이상한 거 보지 말래요. 이상한 소리 조심 조심. 죄송합니다.
천사백십사 개.
아이고, 현아님이 또 시작해 고맙습니다 진짜. 음. 음.